메디컬 뷰티를 추구하는 기능성 화장품 브랜드 플라스커를 소개합니다. 배합 재료 관리부터 생산까지 자체 연구원에서 화장품을 심도 있게 연구하는 플라스커는 피부에 처방을 내려 최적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기능성 화장품을 출시한 브랜드입니다. 수분 포화, 홍조, 피지를 잡아주는 벨벳 워터, 수분을 유지하고 가려움, 튼실을 예방해주는 웰컴 레인, 여름철 가볍게 수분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세이비어 308 등 세 가지의 필수 라인은 플라스커를 대표하는 주력 제품입니다. 기능성 화장품 브랜드 플라스커는 똑같은 제품을 각각 개인의 피부 문제에 따라 사용법과 사용량을 다르게 구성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특정 제품 하나로 무리하게 피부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보다 제품끼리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최적의 배합률에 대해 중점을 두고 연구 개발하는 것이 플라스커만의 장점입니다. 피부 문제를 건강의 입장에서 접근해 근본적인 피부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플라스커만의 독자적인 기능성 화장품 처방법인 스킨 디자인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는데요. 온라인 SNS를 활용하여 1대1로 상담한 후 9개의 플라스커 라인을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피부 문제에 맞춰 가장 이상적인 사용법으로 조합해 처방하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 처방을 한번 볼까요? 계절과 날씨의 변화에 따라 개개인의 생활 환경에 따라 변화하는 피부에 맞춰 그때그때 처방을 다르게 하여 화장품을 사용하게 하는데요. 피부 문제에 따라 주름, 탄력 유지를 돕는 아이론, 화이트닝 색소 침착에 좋은 이레이저, 피부 장벽 강화, 보호, 진정 기능을 갖춘 파이어맨, 항산화, 미백, 모공, 탄력에 도움을 주는 트러블 슈터 등을 추가로 선택하여 사용하면 더더욱 좋습니다. 기능성 화장품을 심도 있게 연구한 전문가들이 분류한 피부 문제 23가지 중 각자의 피부 문제에 맞춰 제품 라인을 선택하여 순서와 정량에 따라 바르면 되는데요. 인체에 가진 피부 원리에 따라 개발된 제품으로서 남녀노소 모든 연령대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부 문제에 따라 처방받는 기능성 화장품 플라스커로 피부를 관리해보세요.